뭐 좀 입털만한 컨텐츠 같은 거 없냐 여러분? 게임 말고? 내가 중계하는 야구 어떤 느낌이냐고? 아니 근데 그 이번에 야구 보면서 여러 가지 나도 생각 들었거든. 그래가지고 우리 롤도 이제 뭐 나중에 또 이렇게 공중파에서 또 이제 하게 될 순간이 올 텐데 그때 어떤 식으로 이렇게 해야 될까? 막 하여튼 난 그런 생각이 들었어. 나 야구 나도 봤거든. 그래가지고 제가 그 다른 종목을 잘은 몰라도 나도 이렇게 보거든. 중계 어떻게 하나. 그것 때문에 큰 경기나 중요한 경기들은 다 봐가지고. 근데 진짜 야 야알못이라서 좀 조심스럽긴 한데 왜 이렇게 못하냐. <laughs> 아니 내가 너무 야알못이라 좀 그런가? 원래 지는 게 당연한 건가? 아니 너무 못하는 것 같아가지고. 원래 지는 게 당연한 건 아니죠? 일본이 뭐 잘한다고는 들었는데 그러니까 호주한테 진 게 충격이라며. 아, 일본이 세계 1등이라고? 아니 메이저리거가 세계 1등 아니야? 아, 그러니까 리그로 따지면 아 하긴 뭐 누가 나가고 말고에 따라 변수가 있으니까. 우리나라가 4위야? 우리나라도 잘하네 그럼. 우리나라가 4위나 돼? 나는 사실 오타니 선수를 내가 잘 몰라. 근데 나 오타니 선수는 그걸로 알아. 오타니 선수는 그 제가 커뮤니티 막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오타니는 내가 그걸로 알아. 오타니 배트 든 오타니 vs <laughs> 그 UFC 챔피언 이거 있지. <laughs> 근데 이걸로 오타니 내가 배웠지. 아, 오타니란 선수가 지금 야구 그 짱인가 보다, 피지컬 미쳤나 보다 해서 배트 든 오타니 대 그 UFC 세계 최고 괴물이랑 붙으면 누가 이기냐. 이거 커뮤니티에서 맨날 그 하잖아. 근데 오타니 진짜 약간 그 처음 본 건 아닌 것 같은데 지나가며 봤겠죠, 오며 가며. 근데 만찐남 같은 느낌 아니야 진짜? 야구 만화, 일본 전형적인 일본 그런 야구 만화 같은 데서 튀어나온 느낌이야 진짜. 딱 덩친 이따만한데 얼굴은 쥐콩만 하고 완전 뭔가 착할 것 같으면서도 되게 잘하고 막 정의로울 것 같고 막 그런 느낌 아니야? 이상하게 그런 친구들은 보면은 뭔가 착할 것 같고 정의로울 것 같은 느낌도 있어. 참 세상이 불공평해 어떻게 보면. 근데 진짜 이거 누가 이기냐? 난 보면서 나도 모르겠다고 생각했거든. 토론도 많이 하잖아. 내가 옛날에 그거 했던 적은 있어. 이거랑 비슷한 거일 수 있는데 옛날에 동준이 형, 강민이 형, 나 해가지고 호텔에서 막 노가리 까면서 맨날 놀 때 옛날 출장 다니고 하면은 호텔 같이 있으면서 노가리 많이 까고 맨날 놀았거든. 여기서 나왔던 주제에서 되게 고민됐던 게 검도 유단자 vs 그냥 UFC 챔피언.
이거 가지고 막 토론했었거든. 이런 거랑 비슷한 느낌 아닌가? 저 배트든 오타니 느낌이? 좀 비슷하면서 다른가? 아니 근데 검도 유단자도 그 말도 안 되게 센 거 아니야? 그러니까 목검. 그러니까 이제 목검이죠. 목검으로 하는 진검은 안 되지. 진검으로 들고 하면 답 없고. <laughs> 그러니까 목검이지 당연히. 아니 진검이면 그냥 <laughs> 베이는데요. 아니 근데 목검도, 아 여러분 그 홀리랜드 안 봤어요? 홀리랜드 본 사람 있나? 그 만화책도 일본 만화책, 격투 만화책 유명한 거. 거기서 보면 검도 유단자 또 나오는데 거기서 빡빡빡 치고 막 거기서 나와. 그 설명에 설명충이거든 거기가. 흔히들 검도는 근접전에 취약할 것이라 생각한다. 하지만 이 검도 유단자들 이걸로 이 뿌리로 막 이렇게 친단 말이야. 손잡이로. 하여튼 막 그 막 설명 막 나오는데 하여튼 검도 유단자. 그러니까 이게 목검이면 죽도가 아니라 그래. 목검이면 그리고 거기서 또 설명 나와 그런 거. 흔히들 목검이면 뭐 어쩌고 저쩌고 하는데 목검에 맞으면 실제로 뼈가 뭐 바로 막 부러진다 막 이런 거 막 그 설명 같은 거 나와. 하여튼 이런 것도 모르겠어. 이런 거나 이런 거나 비슷할 텐데. 근데 배트든 오타니가 진짜 빡 치면은 잡냐 못 잡냐, 그러니까 한 대를 견디냐 못 견디냐 싸움이겠죠? 검도든 배트든 간에 한 대를 견디냐 못 견디냐 싸움 아닐까? 한 대만 견디면서 파고들 수 있으면 끝나는 거고, 한 대 맞고 그냥 거기서 그냥 뭐 이렇게 빡 바로 다운되면 끝나는 거고. 이런 거 가지고 막 사람들끼리 토론하는 거 보면 되게 전문가분들 많아. 할머니 100명 vs 맥그리거도 있다고요? 그 할머니들이 근데 맨손이냐 아니냐가 좀 다른 거 아니야? 할머니들이 다 맨손이면 힘드시지 않을까? 그거? 근데 할머니들이 만약에 무장을 했다. 그러면 그거는 아 그리고 그게 있어. 이런 거를 설정할 때 측정하기 어려운 게 뭔 줄 알아? 그 기세 같은 부분을 측정하기가 어려워. 그러니까 어떤 전이라 그러죠. 전의를 상실했다 막 이런 거 있잖아. 아 예를 들어 원래 그래서 실제로 동물하고 비유하면 뭐 하이에나 100마리가 있어도 대빵 큰 호랑이 한 마리한테 쫄아서 못 덤비는 경우도 있잖아. 쫄아가지고 빠지거나, 그러니까 늑대 몇십 마리가 호랑이나 사자 보고 빠진다든가 약간 그런 느낌. 그러니까 사람도 똑같잖아. 솔직히 인원이 많다 그래서 무조건 이기는 건 아니거든. 옛날 전쟁사를 봐도 기마병 몇백 명이 보병 몇천 명 사이로 들어가고, 뭐 반지의 제왕에서도 뭐 여러 장면 있지만 이게 그냥 그러니까 그 기세로 그냥 밟아버리면 그냥 막 전의를 상실해서 도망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이거 전문 용어로 토타로 기준으로 치면 모랄빵이라고 하죠. 그러니까 모랄 터지면은 그냥 답 없는 거 아니야. 그냥 아 하고 백기 들고 그냥 도망가자 이러고 그리고 그 전쟁에 또 끌려온 애들도 징병 끌려온 친구들 같은 경우는 죽을 것 같으면 그냥 도망가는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이런 거를 계산하기가 어려워. 단순히 몇 대 몇 이런 식으로. 그 얼마나 상대를 정말 치겠다라는 의지에 따라서 다 많이 달라질 것 같아. 상대를 정말 죽이겠다, 상대를 이기겠다라는 의지. 아니 다큐 보면 그래. 원래 다수 하이에나가 세죠. 하이에나들이 만만한 애들이 아니야. 하이에나들은 진짜 얌생이 같으면서도 애들이 세가지고 하이에나 터킴이 말도 안 된다는데. 그래, 할머니 100명 대 맥그리거가 싸운다고 했을 때 할머니가 이긴다는 것도 일리가 있어. 그래, 맥그리거의 도덕성 이런 식으로 들어가면 그 도덕성이 얼마나 발휘가 됐는지 이건 뭐 어떻게 되는지 그거 누가 판단할 거야. 도덕성이 할머니를 차마 이제 뭐 때릴 수 없는, 사실 웬만하면 때릴 수 없는 환경이잖아 당연히. 그러면 이제 지는 거지. 그럼. 그러니까 지면 죽는다라고 전제래도 그래도 그냥 죽는 사람도 있어. 상황에 따라. 내가 죽는다 그래서 상대를 무조건 죽여야겠다라고 마음을 독하게 먹는 게 쉬운 게 아니잖아. 안 그래요? 그러니까 이게 다 달라, 여러 가지. 아, 그래요. 할머니들도 또 도덕성이 얼마냐에 따라 변수가 있겠죠. 그쵸. 아니 하여튼 지금 갑자기 얘기가 쓸데없이 샜는데, 아, 그래서 핵심은 뭐냐면, 와, 내가 진짜 그 어떤 기세를 느낀 게, 내가 야구 야알못이 보는 어떤 이번 야구 그 vs 일본전을 내가 보면서 느낀 게, 아 진짜로 그 쫄리는 순간에 왔을 때 계속 상대가 말로 차 있고 계속 압박 들어오고 이럴 때 그 투수 선수들이 뭔가 봤을 때 경험 부족한 선수들이 좀 많아 보이는 거야. 내가 야알못 입장에서 이 친구들이 이미 전의를 상실했다라는 게 나는 좀 느껴졌어. 내가 야알못이지만, 제 내피셜이지만, 아 이거는 이미 승부가 안 된다. 근데 그래도 마지막에 베테랑이 나왔잖아. 그 해설자들이 안경 에이스라고 하는 분 있잖아. 아 그분은 뭔가 딱 봤을 때 일단 딱 느낌이 있던데? 베테랑의 그 느낌이 딱 오던데? 그러니까 그 전에는 다른 친구들은 너무 어려 보이고 이미 좀 아 어떡하지 약간 이런 느낌이 좀 강한 친구들이 많았단 말이지. 와 이거 그냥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해야 되지. 그러니까 승부를 회피하는 거 아니야. 승부를 회피하니까 계속 볼이 나오고. 아 박세웅도 어린 친구예요? 아 그래요? 근데 뭔가 좀 느낌이 있던데? 아니면 말고 몰라. 아 근데 류현진 선수는 어디 갔어 근데? 원래 류현진 선수 있지 않았어? 내가 야구하면 아는 선수가 역시 류현진. 한화의 류현진.
야구 얘기 나온 김에 내가 항상 얘기하는 제 그 정말 감동적으로 봤던 영화 중에 퍼펙트 게임. 이 야구 영화인데 진짜 개명작이에요. 못 본 분들 있으면 꼭 추천합니다. 막 OST 막 노래 깔리고 뜨거운 가슴 울리고 막 눈물 막 질질 나와 진짜. 이게 웬만하면 너무 잘 만들었어. 이 최동원 선수와 선동열 선수 간의 그 구도를 잡은, 야구를 몰라도 너무 재밌게 봤어. 너무 감동적이었어. 대단해. 이 영화 진짜 너무 멋진 영화야. 한국 영화야. 형님은 학폭한 선수가 국대 못 오는 거 잘했다고 보십니까? 아, 나 솔직히 그거 잘 몰라. 나는 근데 그런 식으로 물어보지 말고, 그러면은 뭐 나 자객이야 뭐야. 나는 그 정도는 얘기할 수 있지. 학폭한 사람들은 대가를 치러야 된다. 뭐 이 정도는 얘기할 수 있지. 어느 분야 막론하고 학폭을 왜 해? 그때 당시에는 아주 살판 났겠지. 그럼 나중에 피눈물 흘러야지. 나중에도 잘 살면 안 되잖아. 하여튼 뭐 누군진 모르겠고 다. 아니, 그러니까 약간 사회 분위기가 조성돼야 돼. 그러니까 어떤 사회 분위기가 조성돼야 되냐면, 제 생각인데, 개인 생각인데, 솔직히 지금도 얼마나 많은 여러 가지 나쁜 행위들이 일어나고 있겠어, 이 사회에. 적어도 그런 친구들이 지금 당장은 신처럼 군림할 수 있겠지. 무서울 거 없지. 막 살고 싶은 대로 살겠지. 괴롭히고 싶으면 괴롭히고 뭐 하고 싶으면 하고. 근데 그런 친구들한테 의식적으로라도 뭔가 한 구석에 난 나중에 이것 때문에 망할 수 있다. 정말 지읒될 수 있다. 그런 사회 분위기, 문화가 형성돼야 돼. 실제로 나중에 비수를 한방 꽂을 수 있는. 그러니까 얘가 정말 말 그대로 뭔가 큰 일을 절대 못하는. 그러니까 그거를 꼬리표처럼 남겨놓을 수 있는 그런 강한 상황이 돼야 돼. 그래야 무서워서라도 자기가 나중에 뭔가 어떤 일을 할 줄 알고, 그걸 무서워서라도 학폭을 안 하지. 그러니까 이게 학폭을 구조적으로 다 막을 수가 없을 거 아니야, 이게. 누가 누군가를 괴롭히고 이러는 걸. 그러니까 이게 자기들이 스스로 자정작용이 돼야 돼. 아, 나는 이것 때문에 나중에 정말 큰일 날 수 있다. 그래, 안 해야겠다. 좀 자제해야겠다. 이런 식으로 그걸 만들어야 돼. 그래, 취업할 때도 조회할 수 있고 막 그런 거 난 다 필요하다고 봐. 그거랑 또 하나 추가하면, 이것도 그냥 개인 발언입니다. 음주운전. 굉장히 혐오하는데 이것도 너무 너무, 그러니까 이것도 훨씬 엄격해져야 된다고 봐. 그냥 개인 생각은.
그렇습니다. 네. 너무 많이 하잖아. 유명한 사람들도. 말이 안 되잖아. 저게 사실상 씨, 아휴, 얼마나 위험한데. 아, 여튼 너무 또 분위기 무거워지면 안 되니까 다시 야구 얘기로 돌아가서, 그 제가 중계를 다 봤거든요. 이렇게 돌아가면서 다 봤어. 어떤 분위기고 어떤 식으로 중계하고. 개인적으로 그 우리 역시 찬호박, 박찬호 선수님 해설이 그쪽이 재밌더라고. 정말 열심히 해설도 많이 하시고. 그러니까 원래 야구 해설이나 혹은 축구 해설 혹은 기존의 다른 스포츠 해설은, 그러니까 이 정확히 얘기하면 이 스포츠만큼 타이트한 해설은 없다고 보거든요. 있으면 한번 여러분 얘기해줘봐. 내가 잘 모를 수도 있으니까. 이 스포츠만큼 해설이 타이트한 분야는 없다고 생각하는데, 내가 그동안 본 거 중에는 보통 되게 어떻게 보면 좀 널널하게 하잖아. 뭐 쳤습니다. 뭐 잡았습니다. 뭐 했습니다. 그러니까 좀 널널하게 이렇게 하잖아, 웬만하면. 그러니까 하여튼 내 생각엔 e스포츠가 거의 제일 타이트한 분야인데, 야구 같은 경우도 이렇게 돌리면서 보면은 되게 널널하게 중계를 많이 하시더라고. 근데 그래도 우리 박찬호 그 해설님 그쪽 방송은 되게 그래도 말도 많이 하시고 열심히 계속해서 말씀하시더라고. 끝나도 계속 말씀하시더라고. 그런 게 좀 보기 좋았어. 난 들으면서도 여러 가지 설명도 많이 해주시고, 내가 야구를 잘 모르니까 설명도 이것저것 많이 해주시고. 야구는 세대 교체 실패라고? 아니 근데 뭐는 어차피 난 잘 모르니까 난 뭐 동의하거나 이런 건 잘 모르겠고, 내가 아는 건 그 정도는 알거든. 내가 어제도 사람들하고 막 사람들이 얘기해줘서 알았는데, 야구도 어쨌든 우리나라 연봉 규모 제일 큰 스포츠잖아. 그러면 확실히 그래도 최소한의 성적은 나와야 될 텐데, 그치? 뭐 돈 많이 받는다고 성적 무조건 내야 된다나 그런 건 없겠지만, 그래도 최소한의 성적은 좀 나왔어야 될 텐데, 이게 민심이 많이 안 좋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. 돈은 진짜 많이 받는다며. 연봉 규모가 꽤 큰 걸로, 되게 큰 걸로 알고 있는데. 우리나라 최대 스포츠 아니야, 그러니까? 아, 근데 그렇게 생각하니까 또 이제 역시나 롤도 벌써부터 무서워, 어떻게 보면. 우리도 또 우승 아니면 우리 거의 진 거잖아, 사실상. 결국에 LPL이랑 결승에서 뜨게 될 텐데, 벌써부터 살벌하겠다. 아, 나는 이 또 말 나온 김에 얘기하면, 아시안게임 때 이제 롤 하잖아. 뭐 할 것으로 예상되잖아. 정확히 몰라도. 지난번 아시안게임 때 롤 할 때 가장 아쉬웠던 게, 진짜 포즈 난리 나고 막 시스템 막 난리 나고 막 인터넷 난리 나고 막 그게 너무 속상했거든. 롤 종사자로서. 아니 그리고 얼마나 골 때려. 아니 e스포츠인데 인터넷 문제가 생겨 막. <laughs> 이게 너무 웃기잖아. <laughs> 아니 뭔가 이렇게 뭔가 첨단 그래도 좀 신세대 뭔가 이렇게 좀 그 어떤 막 이런 MZ세대 문화 약간 이런 느낌이어야 되는데 거기서 무슨 인터넷이 끊긴다느니 뭐가 뭐 튕긴다느니 뭐 서버가 문제라느니 막 이런 말 자체가 너무 속상한 거야. e스포츠가 어쨌든 기성세대들이 볼 때 그래도 아 이게 요즘 신세대다. 요즘 e스포츠의 장점 그리고 어떤 장소의 제약도 잘 안 타고 뭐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잖아. 기존 스포츠에 비해서 막 그런 것들이 있는데 아니 막 그런 쪽으로 난리가 나가지고 너무 속상했거든. 근데 이번에는 진짜 좀 그냥 대회가 깔끔하고 빠르고 진짜 좀 스피드하면서도 그런 쪽에서는 좀 문제가 없었으면 좋겠어. 작은 바람이에요. 만약에 내가 중계를 안 하더라도, 아, 근데 중계 안 한다 그러면 갑자기 속상할 것 같긴 하다. 중계하고 싶긴 하네. 어디든 간에 불러주겠죠? 아무도 나 안 불러주는 거 아니야? 하여튼 진행 잘 됐으면 좋겠어. 깔끔하게. 그것만 돼도 얼마나 보기 편해. 그러니까 뭔가 그 저녁 시간이나 이럴 때 TV에서 나온다고 생각하면은 뭔가 움찔움찔하잖아. 하여튼 그때 난리 났었어. 그때 문제가 하도 많아가지고. 아, 저는 참고로 그래서 되게 젠틀하게 할 생각이에요. 그러니까 젠틀하게 하면서 약간 조절을 그렇게 할 거야. 그러니까 비명을 샤우팅을 할 건데 당연히 그 샤우팅의 정도가 있어. 그러니까 약간 그 일종의 그 경망에서 이 젠틀, 약간 이쪽 이렇게 선이 있는데 이 수치를 젠틀 쪽으로 좀 많이 맞춰서 샤우팅을 하겠죠. 젠틀한 샤우팅, 약간 그런 느낌. 경망스러운 샤우팅이 아니야. 내가 보통은 경망스러운 쪽도 많이 하는데 하여튼 그럴 여러 가지 시뮬레이션은 그려보고 있습니다. 하여튼 이번 연도가 롤한테도 중요한 한 해야. 결국 여러 가지로 항상 중요하지만 롤이 그러니까 시장이 더 커지지 않더라도 요 롤이 지금 단계가 결국 그거잖아. 지키는 단계잖아. 지키는 단계. 여러 가지 깊은 인상을 줄 수 있는 또 좋은 기회인 만큼 잘 됐으면 좋겠다. 제가 이제 와서 그래서 하는 얘기지만 나는 솔직히 그게 궁금했어. 뭐가 궁금했냐면 콜드게임이 나오기 직전까지 갔잖아. 콜드게임 나오는 줄 알았어 사실상. 아, 이건 콜드게임 나오겠다. 그 안경 에이스님이 나오기 전까지는 콜드게임 나오는 분위기였어. 그거 어떻게 막아. 이거 뭐 어떻게 다 쫄아있고 답도 없고 다 승부를 피하는데. 그래서 나는 그걸 기다리고 있었거든. 콜드게임 나왔을 때 중계진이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할까. 이거를 계속 기다리고 있었는데 거기서 딱 안경 에이스님이 막아주더라고. 그런 느낌이었다. 나였으면 어떻게 했을까? 내가 난 야알못이지만 내가 콜드게임 당했다? 난 울부짖었을 것 같은데? 난리 쳤을 것 같은데? 솔직히 롤도 지면은 난리 치잖아. 그러니까 모르겠네. 그 스타일이 어떨지.
아, 근데 나는 좀 그런 생각이 있어서 그래. 내가 약간 강박관념이 있어서 그런가? 우리 2초 룰 정도 있거든. 1초에서 2초? 굳이 따지면? 그냥 무조건 오디오를 채워야 된다. 그리고 항상 해설가란 직업 자체가 말을 많이 해야 되고 관객들을 재밌게 해주고 흥미 돋구고 약간 이런 쪽 강박관념이 내가 좀 심해서 난 뭐 어떤 식으로든 그냥 개 난리를 칠 것 같은데. 하긴 근데 이것도 뭐 상황에 따라 다르겠지. 그 난리 치는 게 꼭 좋은 것도 아니고, 그치? 야구팬 나이대 생각하면은 그렇게 하는 게 안 어울릴 수 있다라고 하시는데 나는 잘 모르겠는데? 왜냐면요, 야구도 젊은 사람들 많이 보잖아. 아니, 그러니까 애초에 어떻게 하냐의 문제 아니야? 그냥 그거는 정해져 있는 틀이 있다고 난 생각하진 않아. 일종의 그거는 선입견이지. 그냥 어떤 식으로 자기가 스타일을 만들어 나가냐는 또 새로운 문제니까. 애초에 내 스타일도 내가 만든 스타일이잖아. 기존에 있던 스타일이 아니라. 그러니까 이것도 호불호를 타지. 그래서 원래 이게 자기가 어떻게 해나가고 문제 아니야? 빼빼치. 그리고 젊은 해설가분들은 막 이렇게 과하게도 하고 하실 것 같은데 모르겠네. 그 뭐야, 우리 그래서 야구 근데 아직 떨어진 거 아니잖아. 2패밖에 안 했으면 아직 떨어진 건 아니잖아요. 그 2승 아니 잠깐만, 내 팀에서 하는 거구나. 1승 2패. 아, 그럼 거의 떨어졌네? 거의 떨어지긴 했네요. 아, 근데 뭐 모르지. 원래 국룰이 킹우의 수가 국룰 아니야? 어떻게 보면 약간 이상한 얘기일 수 있는데 원래 우리가 e스포츠 빼면은 대부분 종목에서 약간 킹우의 수가 국룰이잖아. 근데 그러고 보면 e스포츠는 참 잘해, 우리나라가. e스포츠는 우리나라가 열심히 해서 못한 종목이 없죠, 진짜 사실상. 우리나라가 안 해서 뭐 좀 덜해서 못한 종목이 있다 치더라도 e스포츠는 일단 한국이 몰입하면은 대부분 다 잘하는 것 같아. 그게 강점이지, 그쵸? 갑자기 그런 생각해봤어, 진짜. 만약에 막 이런 야구처럼 이런 사태처럼 우리도 예를 들어 롤드컵 하는데 우리나라가 play-in stage에서 떨어진다, 다. 와, 진짜 그런 거 갑자기 상상하면은 진짜 빡세긴 할 것 같아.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나 같은 경우도 우리나라가 약했던 걸 중계해 본 적이 없잖아. 우리나라가 약한 거는 사실 아무리 약해봤자 월즈 8강 뭐 이런 거잖아. 그것도 약한 게 아니지, 따지고 보면. 그러니까 뭐 8강, 4강 막 이런 거잖아. 그러니까 막 예선 탈락하고 막 그렇게 생각해보면 어우, 맞아. 그 18년도가 좀 빡세긴 했지. 아니, 난 우리나라가 지면 항상 슬프지. 뭐 느낌이 뭐 어땠냐가 뭐 막 그렇게 별거 없어요.
지면은 안타깝고 뭐 이겼으면 좋겠고 뭐 똑같지 뭐. 근데 막 그런 건 있지. 준우승했다 그래서 나는 막 화가 나거나 이러진 않아 솔직히. 그러니까 막 우리나라라고 해서 무조건 우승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애초에. 우승은 얘기가 다르거든, 아무리 잘한다 그래도. 그러니까 뭐 그런 관점 차이는 좀 있을 수 있는데 하여튼 나도 안타깝죠. 안타깝고 뭐 좀 슬프고 이런 건 있지. 화가 난다기보다는. 나 그 준우승 했을 때 그 얘기 내가 솔직히 한 850번 정도 얘기했는데 그 준우승 한 것도 진짜 대박이었다라고 생각했었어 그때 당시에. 워낙 다 빡세게 이겨가지고 1세트 이긴 것도 말도 안 됐고 그때 내가 슈퍼 캐리 해가지고 난 이미 졌다라고 생각했거든 1세트 하면서. 아 이거 씨 못 이기겠다 이거. 이게 상황 차이가 있지 원래. 여튼간에 아니야, 근데 DFM급은 아니었고 굳이 따지면 LCS 정도가 맞는 것 같은데. LCS 정도가 난 맞는 것 같아 지금으로 따지면. 그러니까 완전 메이저는 아닌데 준 메이저 정도 되는? 아니 그때 당시엔 우리가 잘하진 않았어 그 이미지가. 그때는 해외가 짱 먹고 있던 시절이라서. 그러니까 롤을 나중에 입문하신 분들이야 뭐 우리나라가 그냥 계속 짱인 것 같은 느낌이 드실 수 있겠지만 나 때는 해외 애들한테 부탁부탁 사정하면서 막 한두 시간씩 기다려가지고 스크림 겨우겨우 하고 그랬어요. 지금 생각하면 말도 안 되는 상상도 못 하시겠지만 LCS 애들한테 막 간절하게 부탁해가지고 막 2시간 기다리고 그랬어 진짜로. LCS 애들이 우린 뭐 밥 먹고 올게 이러면 그냥 기약 없이 기다리고 막 그랬던 시절도 있어. 거기가 종주국이어서 그 LCS랑 LEC랑 막 그쪽이 워낙 강할 때였거든 그때 당시엔. 그리고 M5랑 막 이런 팀들 있지. 결국에 우리가 다 부시긴 했지. 다 부시고 TPA한테 잡혔네. 하여튼 여러분 고생하셨고요. 마무리는 일단 아직 마무리되진 않았지만 그렇게 해외에 나가서 싸우고 계신 우리 국가대표 선수분들, 뭐 야구든 뭐든 다른 종목 뭐 이런 선수분들 다 진짜 고생 많으시고 항상 응원합니다. 마무리도 잘하시길 바라고요. 여러분들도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요. 다음에 봐요. 안녕. 좀 이따 LCK로 봐요.